까꿍.
아빠가 밖에 있어? <laughs> 태연아 재밌어? <laughs> 재밌어? 아이고 차가. 재밌어? <laughs> 그런 의미로 맘마다니. 알지? 놀면서 먹어? 아니, 그거 먹으면 안 돼. 물 마시면 안 돼. 와우. 와우. <laughs> 너 어제 촉감놀이 하고 왔잖아. <laughs> 어제 촉감놀이 하고 왔잖아. 이게 무슨 일이야 진짜. 채은아 무슨 일도 아닌 무슨 일이야 진짜 이게. 아, 아, 아.
어.
응, 이거 해줬으니까 밥 먹어. 아. 아.
어.
빨리 밥 먹어 이제. 해줬잖아.
우와.
맘마 먹어. 아, 아 차가. 엄마 차가. 아, 아, 빨리 아 해야 해. 냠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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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밥 먹어. 냠냠. 밥 먹어 빨리. 아, 그렇지. 아니, 이거 넣는 거 아니고 먹는 거. 넣는 거 아니고 먹는 거. 먹는 거. 아, 이럴 줄 알았어. 와우. 뭘 밥을 거기다 넣으면 안 되지. 아, 냠냠.
냠냠. 아, 아자. 이거 해줬으니까 밥 먹어야지, 재은. 놀게 해줬으니까 먹어. 아, 채은아. 한 입만 더. 한 입만 더. 냠냠냠냠. 옳지? 아, 벌려. 응. 옳지. 그것도 뺏으면 어떡해. 아이고, 지지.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laughs> 하나, 둘, 셋, 찰칵. <laughs> 채은아, 맛있어? 맛있구나. 아빠 감사합니다 해야지. 채은이 아빠한테 감사합니다. 아빠 윙크 해줘. 채은아, 아빠 윙크. 아, 윙크. 카메라 보고 해줘야지. 맛있으면 아빠한테 윙크. 윙크. <laughs> 아빠 감사합니다. <laughs> 아빠 사랑해요 해줘. 아빠 사랑해요. 감사했고 사랑해요. 채은아, 아빠 사랑해요.
응.
아니야? 일단 하나 먹을 거야. 아빠 사랑해요. 아빠가 사온 거야 어젯밤에. 아빠 사랑해요. 어? 사랑해요. 윙크. 윙크 해줘. 응.
할머니 잠이 돼요. 그래가서.
응, 크림이 못 봤나 봐. 어, 없는데? 크림아 여기 뒤에 있다. 채니가 줬어. 크림아 여기. 채니가 줬어. 자. 응?
응.
<laughs> 던져줘. 응.
아, 자기가 먹었어? 채은아, 크림이 약 올렸어? 자. 이모 줬어? 자, 채은아. 이건 채은이 먹어. 입에 있구나.
응? 노래 좋아? 랄랄랄랄랄랄랄랄.
왜 콧노래 안 하지? <laughs> 콧노래 왜 안 불러? 어, 맞아.
소리가 안 나?
<laughs> 우와.
소리가 안 나?
다리.
다리 쭉 뛰어. 뭐?
비 올 것 같이. 우와!
못 올라가지. 으쌰, 으쌰.
아이고.
일어나.
<laughs>
네. 채은아 입주. 입주 여기가 집이야. 일로 가야 돼. 빨리. 빨리 와. 빨리 와. 채은이 집에 가자. 빨리 와. 채은이 집에 가자. 하나 밑에 태워줄까?
아이고, 우와, 많다. 그치? <laughs> 엄청 많다. 이게 채은아, 채은아, 아이고 떨어졌어. 엄마 떨어졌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떨어졌어.
안 돼, 엄마.
어떡해.
힘찬이가 타고 싶어하잖아. 아, 빨리 태워. 힘찬이 학교 늦어.
괜찮아.
채은아, 이거 봐. 올라간다. 채은아, 아이고 올라왔다. 아이고 올라왔다.
신난다. 아저씨, 저 어디
멍멍이 어딨어?
이리.
우와, 많다. 아, 쫓아온다. 띵가땅 띵.
채은아, 뭐해?
넘게 물류가 멈춰서면서 피해는 더 불어나고 있습니다. 첫 소식 박찬 기자입니다.
어디가? <laughs>
못 살아.
나비 똑바로 끌어야지. 이렇게. 자. 뒤로, 뒤로 가, 뒤로. 막혔어요. 뒤로 가세요. 저쪽으로 가야지. 이 끌고 다녀야지. 그냥 나비를 끌어야지. 이렇게. 됐다. 잡아봐. 아니, 잡아봐. 이렇게 잡아봐. <laughs> 왜 걸어? <laughs> 그게 뭐야? <laughs> 끌고, 옳지. 아니야. 끌고 다녀야지. 옳지. 그렇게 끌어야지. 옳지. 잘했어. 어? 왜 자꾸 걸어? 이게 뭐야? 얘나 맛있어? 맛있어? 맛있으면 윙크. <laughs> 맛있어. 아빠한테 감사합니다 해. 아빠한테 감사합니다. 응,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줘? 너 다 먹었잖아. 채은아 어디가? 어디가? 엄마가 치즈 준다고 했어? 치즈? 치즈? 생각할 거야? 치즈 먹을 거야, 안 먹을 거야? 치즈 안 먹을 거야? 이게 뭔데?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뭔데? 그게 뭐야? 그게 뭐야? 치즈 어떻게 까? 까줄게. 채은아 이게 뭐야? 이걸 뭐라 그래? 그냥 그걸 뭐라 그래? 응? 뭐라 그래? 그 뭐야? 치즈? <laughs> 치즈. 그치, 치즈. 치즈 까줘? 치즈 까줄까? 엄마 영상 찍으랴, 까랴. 그렇게 앉아야 돼? <laughs> 우와. 이거 봐, 떠서 줄게. 기다려봐. <laughs> 한테 가자. 드림이. 아니, 리모컨 아니고 드림이. 드림이한테 가자. 불 끄고. 드림이한테 갑시다. 불 끄고. 드림아, 그래. 아, 맞다. 두둥. 살 수가 없다. <laughs> 택배 왔어, 재현아? 우와. 고마워. 오! <laughs> 오! 채은아, 일어서서 춤춰. 일어서. 채은이 일어서. 일어서. 일어서 춤춰줘. 춤춰. 일어서. <laughs> 아니야. 채은아, 기지개. 기지개. 기지개 펴주세요. 기지개 펴주세요. 기지개. 잘했어요. 채은이꽃 어딨어? 채은이꽃 거기 있어. 채은이 몇 살? 채은이 2살. 잘했어요.